그러니까 저는 직원들한테도 항상 얘기해요. 너희가 어떤 세미나를 간다고 주말에 그러면 그 세미나 비용이 얼마건 나는 다 지원을 해주겠다. 우리 치과에 오는 환자분들한테 플러스가 될 수 있다면 나는 그 돈은 일도 아깝지 않다. 원장이 친절하고 직원들이 친절하고 원장이 실력이 좋다면, 그리고 우리가 환자분들한테 아, 여기 치과 되게 깔끔해, 이뻐, 대기실도 되게 좋아, 쾌적해, 이런 이미지를 드릴 수 있다면 홍보 하나도 안 해도 환자분들은 결국 계속 저희 치과를 찾아주고 그 환자분들이 지인들을 데려오고 그러면서 결국 치과는 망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마케팅을 했던 건 그런 거죠. 우리가 그런 치과가 됐다면, 그렇게 좋은 이미지를 드린다면, 그리고 앞으로도 내가 이거를 철두철미하게 관리를 할 자신이 있다면 앞으로 더 많은 환자분들을 오게 하자. 그럼 그 환자분들이 계속해서 더 많은 환자들을 데려와주고 입소문을 내주실 테니까. 그래서 홍보를 정말 강하게 하죠. 왜냐하면 자신이 생겼거든요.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니까. 근데 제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저희는 처음부터 저는 홍보만 해서 그래서 막 치과를 잘 되게 하고 이러고 싶은 생각도 없었고 그러려고 홍보를 한 게 아닙니다. 지금도 오히려 지금은 일부러 홍보를 줄여요. 오히려 지금은 환자분들이 많이 찾아주시고 좋아서 매출도 더 잘 나오고 홍보할 여력이 더 있는데도 일부러 줄여요. 왜냐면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좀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저 치과는 뭔가 실력이나 오프라인에 자신이 없는데, 그러니까 그런 치과들이 있다 보니까 특히 뭐 이렇게 그런 소위 말하는 강남역이나 이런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밀집에서는 앞뒤가 거꾸로 된 거죠. 오프라인에 돈을 많이 쓰고 홍보는 남는 돈으로 홍보를 해야 되는데 홍보에 다 때려박고, 그리고 안 좋은 뭐 좀 싼 재료 쓰고 뭐 그런 치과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안 그러면 환자가 아예 오질 않는 그런 치과들도 있으니까. 주로 그런 강남역 같은, 자꾸 강남역 치과에서 강남역 치과 원장 선생님들이 안 좋게 볼까 봐 미안한데, 근데 저희는 그런 치과가 아니고 그런 여긴 주거단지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사실은 제 정신적 노력이나 비용은 뭐 직원들의 교육 세미나 비용이 됐건, 그러니까 저는 직원들한테도 항상 얘기해요. 너희가 어떤 세미나를 간다고 주말에 그러면 그 세미나 비용이 얼마건 나는 다 지원을 해주겠다. 어, 너희가 가서 조금이라도 배워서 만약에 환자, 우리 치과에 오는 환자분들한테 플러스가 될 수 있다면 나는 그 돈은 일도 아깝지 않다. 대신에 너희들이 먹는 데 쓰는 돈 좀 아깝다. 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실제로 그렇게 쓰고 있고요. 재료를 비싼 거 쓰는 것도 이유는 딱 하나예요. 그게 결국 오프라인을 다지는 길이고 환자분들한테 좋은 인상을 주는 길이기 때문에 그게 어떤 홍보보다도, 홍보 마케팅 비용보다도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아시는 분들은 일단은 실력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는 다 비슷비슷해요. 뭐 인맥, 뭐 마케팅 이런 거. 근데 그런 거죠. 옛날에는 치과 의사가 실력만 좋고 그냥 오프라인만 잘 다지면 알아서 대박 치과가 됐어요. 근데 요새는 그냥 그런 거 마케팅이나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냥 중박 치과에 머물 가능성이 더 커졌습니다. 안타깝게도. 경쟁이 치열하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치과가 편의점만큼 생기기도 했고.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달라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마케팅이 실력 같은 오프라인보다 중요하다고는 절대 할 수 없죠. 실력이 있어야 마케팅을 하는 겁니다. 개업을 염두에 두는 뭐 후배 치과 의사분들이나 그런 분들도 이걸 정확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실력, 직원들의 친절도 이런 오프라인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돈과 내 시간과 정성은 다 거기에 쏟아야 되는 거지 일단은. 그리고 남는 거를 이제 그게 온라인이 됐건 오프라인이 됐건 마케팅에 쏟는 겁니다. 그 마케팅이라고 해서 꼭 광고라고 볼 수도 없어요. 예. 마케팅도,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마케팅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치과 와주세요 막 이러면서 막 그냥 뭐 서울에서 치과 이런 거를 막 띄우는 게 아니라 우리 치과는 환자들을 위해서 이런 것까지 합니다. 뭐 요즘으로 치면 코로나가 요즘은 되게 전 국민적인 관심사고 문제니까 정말 좋은, 비싸고 좋은 공기정화 장치를 설치했습니다. 사실 그런 거는 정말 환자들을 생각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저는 사실 그런 광고를 더 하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그런 리플이 달릴 수도 있어요. 근데 선생님 광고 보면 다 선생님 얼굴 또 있고 막 서울 갔고 서울대 의대 치대 졸업 막 이런 거 있는데, 그것도 제가 여기서 잠깐 얘기하면 처음에는 그런 광고를 안 했거든요. 처음 광고할 때는. 근데 이제 마케팅 업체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병원 광고는 이것도 제가 후배들한테 제가 실제로 사실이라고 느꼈기 때문에 어, 해주는 얘기인데, 이제 마케팅 업체가 전문가니까 선생님, 아무리 선생님이 선생님 치과는 뭐 이런 도구도 있고 뭐도 있고 막 선생님 치과 되게 환자들을 위하는 치과예요 라고 해봤자 그거 뭐 지하철역에 걸려 있거나 버스에 이렇게 쓱 지나가는데 그거 아무도 안 봅니다. 병원 광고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병원 이름과 선생님이 잘생길 필요도 없습니다. 호감 가는 의사의 얼굴이 똑 박혀 있으면 일단 그 병원 광고를 보게 돼요. 됩니다. 그거 두 개로 끝나는 건데 선생님은 왜 자꾸 선생님 얼굴을 노출 안 하려고 그럽니까? 제 입으로 이런 말이 뭐하지만 선생님 얼굴이 그렇게 호감 가지 않는 얼굴도 아닌데, 그러니까 선생님 이거 광고 컨셉을 다 바꾸세요. 선생님 얼굴이 대문짝만하게 들어가고 서울s치가 딱 받고, 또 선생님은 남들이 없는 그런 학벌이라는 게 있는데 왜 그것도 안 쓰려고 그럽니까? 그걸 쓰십시오. 그래서 제가 저도 한 달에 홍보비를 많이 쓰고 있는데 생각보다 환자분들이 많이 안 늘었어요, 초반에는 마케팅할 때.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그런 거죠. 전문가의 말을 믿어야죠. 예, 당연히. 그래서 정, 그렇게 바꿔봤어요. 저는 사실 제 얼굴 노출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실제로 그랬어요. 공부가 머니 나간 것도 그전에도 사실 방송 출연하라고 계속 얘기가 있었는데 가끔 연락이 왔는데, 이 얼굴 팔리는 게 사실은 특히 우리나라 같은 상황에서는 모난돌이 정 맞는다라는 속담처럼 얼굴이 팔려서 득보다 실이 더 많거든요, 사실 우리나라는. 그런 데서는 사실은 얼굴이 팔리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아무리 좋은 이미지로 제가 방송에 나가더라도. 근데 진짜 그걸로 해서 마트랑 버스 광고를 바꿨거든요. 또 돈을 들여서 다시 찍고 막 인쇄를 하고. 근데 그때부터 이제 환자가 팍팍 늘기도 하고, 오시는 환자분들이 아, 마트에서 선생님 얼굴 봤다고. 선생님 얼굴 봤는데 사진보다 뭐 어떤 분들은 뭐 실물이 낫네, 뭐 사진대로 피부가 되게 좋아요, 뭐 이런 얘기도 해주시고. 그러니까 이제 체감이 막 드는 거예요. 데스크에서도 직원도 얘기를 하고, 선생님 이마트 광고가 되게 효과가 있나 봐요. 막. 그러니까 이제 저도 그때부터는, 저도 경영자니까, 의사이자 경영자니까 제 얼굴 떡 받고 그 광고만 하게 된 거죠. 왜냐면 그게 불특정 다수가 그걸 많이 봐주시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 친구들이나 아니면 제 여기 사는 이제 뭐 중학교 동창 친구들은 속된 말로 야, 너 중학교 때는 안 그랬는데 중학교 때는 되게 좀 쑥스럽기도 하고 이렇게 좀 너 자랑도 잘 안 하고 되게 좀 그런 애였는데 야, 너 되게 완전 너 자기 피알 쩐다 막 이런. 저는 지금도 사실 좀 싫어요. 사실 좀 낯도 간지럽고 재수없어 보일 것도 알고. 근데 냉정해야 되는 <laughs> 경영자니까. 그러니까 나만 망하는 게 아니거든요. 병원이 잘 안 되면 뭐 저희 치과에 딸린 직원 뭐 여덟, 아홉 명, 페이닥터까지 거의 열 명 가까운 직원들이, 물론 그 사람들은 또 직업, 직장을 구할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런 거에 대한 책임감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얼굴은 얼마든지 팔려도 된다. 그리고 또 그걸 가지고 또 병원이 잘 되니까 나도 좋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막 그런 제 학벌이나 제 얼굴을 광고에 떡하니 박는 거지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 저 처음에는 얼굴 나오기 싫어서 이렇게 제 사진은 뭔가 들어가야 되니까 이게 제 얼굴, 머리 정수리 나오고 이렇게 치과 진료하는 사진은 썼었거든요. 근데 이제 홍보업체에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했었어요. 아, 이 마트 광고 이런 거, 버스 광고 이런 거 돈 들여서 하는데 왜 환자들이 이렇게 빨리 안 늘까요? 어, 이전이랑 육 개월 전이, 육 개월 동안이랑 별 차이가 없을까요? 삼 개월이 벌써 지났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 얘기를 꺼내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원장 선생님이 그냥 하겠다 그래서 그냥 이 디자인대로 해보죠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아, 이 디자인 좀 별로였다고. 얼굴이 일단 가운데 떡 나와야 된다고. 원장 선생님 얼굴 뭘 나쁘지 않은데 왜 그러시냐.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고, 학벌도 그 쓰는 것도 그렇게 하라 그래서 했는데 효과가 좋으니까 그 뭐 거짓말도 아니고 그런 거죠. 그래서 그런 것도 여기서 또 잠깐 얘기를 하게 되네요. 그리고